회사가 망하기 전 예방하는 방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업 운영에 있어 매우 중요한 주제인 회사가 망하기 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다양한 이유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원인과 예방 전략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현금 흐름 관리. 첫 번째로 현금 흐름 관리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현금 흐름 문제로 어려움을 겪습니다. 따라서 정기적으로 재무 상태를 점검하고 수익과 지출을 철저히 관리해야 합니다. 팁 매출이 발생하는 시점과 지출이 발생하는 시점을 잘 조율하여 현금 유동성을 확보하세요. 시장 변화에 대한 적응. 두 번째는 시장 변화에 대한 적응입니다. 시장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고객의 요구와 시장 트렌드를 지속적으로 파악하고 이에 맞춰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선해야 합니다. 팁 정기적인 시장 조사와 고객 피드백 수집을 통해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세요. 강력한 리더십 구축. 세 번째는 강력한 리더십 구축입니다. 경영진은 명확한 비전과 전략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방향을 잃지 않고 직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팁 팀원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그들의 의견을 경청하여 조직의 결속력을 높이세요. 효율적인 업무 프로세스 도입. 네 번째는 효율적인 업무 프로세스 도입입니다. 비효율적인 업무 방식은 기업의 경쟁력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업무 프로세스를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개선해야 합니다. 팁 최신 기술을 활용하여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불필요한 절차를 줄이세요. 고객 중심 전략. 다섯 번째는 고객 중심 전략입니다. 고객의 만족도를 높이는 것이 기업의 성공에 필수적입니다. 고객의 피드백을 적극적으로 반영하고 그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팁 고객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그들의 기대를 초과하는 서비스를 제공하세요. 위험관리 계획 수립. 여섯 번째는 위험관리 계획 수립입니다. 잠재적인 위험을 미리 식별하고 이를 완화하기 위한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팁 재무법적, 운영적 위험을 포함한 종합적인 위험관리 전략을 마련하세요. 에스더블유에이티 분석 수행. 마지막으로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을 통해 기업의 강점, 약점, 기회, 위협을 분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전략을 수립하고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팁 정기적으로 에스더블유오티 분석을 실시하여 변화하는 환경에 맞춰 전략을 조정하세요. 결론. 이렇게 오늘은 회사가 망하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현금 흐름 관리, 시장 변화에 대한 적응, 강력한 리더십 구축 등 다양한 전략을 통해 기업의 생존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기업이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응원합니다.